문재인 정권은 7대 검증 기준을 발표만 했지 지키지는 않고 사실상 유명무실화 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 출범 당시 더불어민주당은 다시 7대 기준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번에 행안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윤호중 당시 더불어민주당 비대위원장 이런 말을 했습니다. 15년 전에 비해 국민들이 상당히 높아진 도덕 기준을 갖고 있다 했습니다. 내각 인선에 대한 검증 잣대로 문재인 정부의 7대 기준을 적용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윤호중 후보자를 보니까 당시 7대 기준상 부적격 사유인 음주운전 전과가 있습니다. 역시 내로남불 정권입니다. 그저께 우리 국민의힘에서 7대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기존에 더불어민주당이 얘기한 7대 기준을 이번 정부 인선에도 동일하게 적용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중에 논문 표절 문제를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국립대학교 대학 교수가 AI를 표절하고 제자 논문을 표절했다고 하니 있을 수 있는 일인지 묻습니다. 제자 논문을 뺏긴 것도 부끄러운 일인데 오타까지 그대로 뺏겼던 것은 정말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은 부실한 인용 때문에 석사 논문 표절 의혹을 받은 바 있고, 국무총리는 표절률 41%의 논문으로 석사학위를 받은 분이라서 논문 표절 의혹에 무관심 내지는 관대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대학 교수입니다. 일반적인 학위 논문보다 훨씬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야 된다고 봅니다. 논문 표절 교수가 교육부 장관이 된다면 대학 총장들 그리고 대학 교수들 만나서 무슨 권위를 세울 수 있겠습니까? 국무회의 참석 자격이 없는 사람은 법적으로 임기가 보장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아니라 제자 논문 표절 이진숙 교수라는 점을 이재명 대통령은 꼭 명심하기 바랍니다. 강선우 후보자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제 언론 보도를 보고 저는 대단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강선우 후보자가 5년간 40여 명이 넘는 보좌진을 교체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집에서 강선우 후보자가 쓰레기 상자를 들고 나와서 보좌진에게 이것을 버리라고 했다 합니다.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가 뒤섞여 있는 것을 보좌진 보고 분리해서 버려라 이렇게 지시했다고 합니다. 또 집에 변기가 고장나자 보좌진에게 직접 와서 살펴보라고 했다고도 합니다. 보좌진을 집사처럼 부렸다고 하는데 이 갑질 의혹이 사실이라면 장관 자격이 없는 것은 당연하고 국회의원 자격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 제시한 7대 검증 기준 중에 하나가 갑질 전력입니다. 강선우 후보자, 지금 즉각 갑질 의혹에 대해서 해명해 보시기 바랍니다.